大家好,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 찡찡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음식을 데려왔는데요. 어, 뭐 이 음식은 웬만하면 또 싫어하시는 분 없을 것 같은데 어, 특히 고기를 먹을 때 같이 잘 먹게 되고 여름에 많이 먹게 되는 바로 냉면입니다. 자, 냉면 발음 한번 해볼게요. 冷面, 冷面. 한자 그대로 보니까 찬면. <laughs> 네, 냉면입니다. 자, 한번 대화문 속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확인할게요. A. 中午吃了冷面，真不禁饿。B. 所以我是吃肉时才吃冷面。 네, 어, 이런 상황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자, 볼게요. A가 中午吃了冷面.中午 점심이네요. 점심에 냉면을 먹었는데 真 정말 不禁饿,不禁饿. 자, 여러분, 찐자 보이시죠? 성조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찐, 사성으로 발음하면은 금지하다는 뜻이었어요. 자, 찐, 일성일 때는 견디다, 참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不禁 하면은 참지 못하다, 견디지 못하다 해서 不禁饿, 배고픔을 참지 못하다, 배고픔을 견디지 못하니까 어때요? 금방 배가 고파지고 금방 배가 꺼지다 라는 뜻입니다. 자, 다시 中午吃了冷面, 점심에 어, 냉면을 먹었더니 真不禁饿, 정말 배가 쉽게 꺼지네. 아무래도 면이다 보니까 그럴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B가 뭐라고 하냐? 所以,所以 하면은 그래서라는 결과를 이끄는 접속사죠. 우리가 만약에 왜냐면 뭐뭐 때문이다, 원인을 이끄는 접속사. 다들 아시죠? 바로 因为. 그렇죠? 그래서 因为,所以도 같이 잘 쓰는 어, 세트고요. 자, 그래서 我是吃肉时,是 역시 뒷내용 강조하는 어감이 있고요. 时 하면은 뭐뭐 할 때. 그래서 나는 고기 먹을 때 才 비로소죠. 我是吃肉时才吃冷面. 나는 고기 먹을 때야 비로소 고기 먹을 때만 냉면을 먹어 라고 하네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냉면을 지금 주로 먹은 건 아닌데 요즘에 그래서인지 그 냉면하고 고기를 세트로 이렇게 파는 음식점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괜찮은 아이템이죠. 자, 好. 자, 오늘 왠지 냉면, 고기 저녁 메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눈 감고 또 마무리 들어갈게요. 자, 냉면이라는 단어요. 冷面,冷面. 점심에 냉면 먹었더니 中午吃了冷面. 정말 배가 쉽게 꺼진다. 배가 쉽게 고파지네. 真不禁饿. 그래서 나는 고기 먹을 때야 비로소 고기 먹을 때만 냉면을 먹어. 所以我是吃肉时才吃冷面. 네, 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내일도 잊지 마시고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 꼭 같이 하세요. 明天见.